루이 파스테르가 한 일은 탈무드에서 논의되고 미시나가 마세헤트 요마에서 언급한 내용과 유사하게 들립니다. 이는 단지 게마라 마세헤트 요마 페이지 84뿐만 아니라 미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세헤트 요마 제8장 미시나 6절에서는 광견병에 물린 자가 있다면 그에게 간장의 엽을 먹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랍비 마트야 벤 하라쉬는 이것을 샤바트에도 허용한다고 명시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미신에서는 이미 광견병이 있는 동물의 조직을 사용하여 광견병에 걸린 사람을 치료하라고 말했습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부분이죠. 이제 제가 말했듯이 람밤, 마이모니데스는 이것을 의학으로서가 아니라 일종의 미신적인 행위, 다른 것으로 거부합니다. 어느 쪽이든 우리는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140년 전의 의학적 발견은 정말 새로운 발견이라기보다는 어쩌면 이미 존재하던 지혜의 재발견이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루이 파스퇴르가 탈무드를 연구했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 문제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